국민의 힘으로 새 역사를 쓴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라도 광주에서 올라왔습니다. 양금덕이라고 합니다. 일본 교장이 너는 공부도 잘하고 그랬으니까 일본을 가면 중학교를 반드시 공부하고 올 것이다. 그래서 그 말에 속아서 목포, 나주, 광주, 순천, 여수 5개 도시에서 138명이 동원되어 6월 31일 날 출발해갖고 44년에 여수로 6시 배를 타고 저녁내에 타고 시모로 새끼가 어디가 달리는지도 몰랐지만은 거기서 내리라 해서 내려가지고 나고야 미쓰비시 가서 일하고 온 강제 동원으로 갔다 온 양금덕입니다. 노동일을 시키려고 왔다고 하면 차라고 터 났었죠. 부모님한테도 아버지가 중학교를 못 보내주니까 나는 일본으로 가서 중학교를 다녀서 와갖고 전라도에 나주 와서 선생이라도 하려고 교육시키고 갔습니다. 그러나 중학교는 발도 못 듣고 나고야 미쓰비시 중공업으로 깊게 가서 하루에 10시간, 여름에는 13, 2시간 썩 일하고 겨울에는 해가 짧게 노동일만 싹 빠지게 했습니다. 무슨 일이냐 뭐 적기 비행기 공장으로 가서 완성된 비행기를 5개 도시에서 갔지만은 다 분야가 달라서 비행기 속으로 들어간 부속을 신나 아루꼬르로 녹진 놈을 다 닦아가면서 손이 짝짝 찢어져도 병원에 한 번은 안 데리고 간 도둑놈, 아주 강도 같은 놈들한테 앵겼습니다. 그런 데 가서 일을 한 것이 아직 생각하면 간다, 우리 힘이 없으니까 못 간다 소리도 안 간다고 하니까 네 어머니 아버지를 다 잡아다 가둔다고 말하며, 그래서 나고야에서는 한 4개월 하다가 적기가 와서 전부 나고야를 다 폭격이 나고야를 다 없애버렸습니다. 타버렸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2개월 그래도 공장에 가서 다 청소하고 그러고 죽고 있다가 겨울에 눈이 오면 여름까지도 있다는 그 추운 데로 가서 일을 했습니다. 거기서 8개월 동안 또다시 미쓰비시로 들어가서 거기도 큰 공장이 있었어요. 변기 공장. 해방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말도 않고 가란 소리도 안 했는데 이제 나올까 저제 나올까 학생들이 안 오니까 여수 학생 아버지가 올라왔어요. 니들이 왜 이렇게 있으면 집에 보내지도 않은데 왜 그러고 있냐. 그래 거기서 고생을 하고 그렇게 하다가 해방이 무엇인지는 몰랐는데 여수 학생 아버지가 왜 당하 학생들을 안 보냈냐. 어? 지금이 어느 때라고 해방이 태어난 그때서 우리는 해방이라는 것을 알고 안 죽고 돌아왔습니다. 그 일본 놈한테 쫓겨가서 그런 일을 가막살이 마이로 살다가 저 배가 고파서 고길날은 시골에 가서 참외도 따먹고 까지도 따먹고 죽은 김혜옥이라는 사람하고 둘이 가서 벨리끄를 다 오고 다녔습니다. 돌아와서는 또 시골 사람이라 동네 사람들이 와서 안 죽고 살아오니라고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그러니 고맙기는 고마우나 끄트머리에 가서 우리 아버지 성함을 부르면서 양생 돈을 금자가 많이 벌어갖고 왔으니 큰 집도 짓고 논도 사고 밭도 사라고. 그 무슨 말씀이요 하니까 일본 간 아그들은 전부 이안부라고 오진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오진에서 이안부라고 부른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도 이안부 하주미 뭐 사러 왔어? 뭐, 예, 뭐 사러 왔습니다. 내가 91이 지금까지 그 낙연이 찍혀서 그 말을 듣고 삽니다. 여러분 절대 앞으로는 우리나라가 그런 행위가 없도록 여러분 젊은이들이 아주 우리 한 몸 한 뜻이 되어가지고 우리를 절대 일본 아베한테는 아무 말도 못다 하지 말고 끝까지 용기를 내서 전부 우리 한국 사람 약하다는 소리를 듣지 말고 끝까지 싸우고 싸워서 아베를 규탄합시다. 내가 죽기 전에 지금 나이가 많으니만큼 하루속히 여러분들이 아베 규탄하고 우리가 끝까지 사죄받고 우리 자유로 행복하게 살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베는 사죄하라! 우리가 이깁니다! 할머니 건강하세요!
촛불의 힘으로 새 역사를 쓰자!
식민지배 사죄해, 사죄해. 강제동원 사죄해, 사죄해. 무릎 꿇고 사죄해. 모두 함께 외치자.
청산하자! 친일적폐!